목표
저희끼리 호흡이 좀 잘 맞아서 잘 된 것 같고 애들도 열심히 해줘서 좀 많, 많이 고마웠습니다. 어, 저번 대회 때 했던 것보다 좀 더 열심히 하고 저번 대회 때 안 됐던 부분을 좀 더 채우려고 저번 대회 때 또 안 됐던 점을 더 채우려고 노력했습니다. 솔직히 말하면 아직 많이 기간이 남았지만 지금도 엄청 떨려요. 작년보다. 네.
확실히 좀 그런 삼 학년이 돼서 이제 그 드래프트가 다가왔다는 거 혹시 좀 체감하신 때가 있을까요?
어, 평소에는 잘 못 느끼는데 이렇게 시합장 나와서 게임을 하다 보면 되게 실감이 많이 나요. 오늘 했던 것보다 수비랑 캐치도 더 많이 올리고 공격도 더 잘 때리는 거, 서브도 잘 들어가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저희가 저번 전 시합을 성적을 못 내서 이번 시합은 저희 애들이랑 꼭 한번 성적 내고 싶습니다.
혹시 뭐 그럼 그 성적이라고 하는 목표는 좀 어느 정도까지?
음, 저는 결승까지 가고 싶습니다.
알겠습니다. 인터뷰 감사합니다.
네. 네.